오늘 첫 번째 주제로 겨드랑이 땀과 생리통에 대한 박사님의 강의 듣고 오셨습니다. 겨드랑이 땀을 치료하니까 생리통이 치료됐다. 참 흥미로운 사실인데요.
네.
관련 사례를 깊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원래 이 겨드랑이 땀과 생리통은 전혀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 관련이 없을 것으로 생각을 하죠. 에, 그런데 한의학을 조금 깊이 있게 아는 사람들은 아, 겨드랑이 땀과 생리통이 연관이 있다는 것을 금방 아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환자는 이십 대 후반의 여성 환자입니다. 이분이 내원한 것은 겨드랑이 땀이 많이 있다고 그래서 내원을 한 것입니다. 그런데 어, 여러 가지 그 문진을 통해서 예, 알아보는 과-, 원인을 찾아내는 과정에서 생리통이 있다는 것을 발견을 했습니다. 한창 미에 대해서 예민한 그런 나이인데 겨드랑이에 땀이 나서 옷이 젖는다니까 얼마나 고통스럽고, 어, 그렇겠습니까? 그런데 여러 곳을 다니면서 원인도 찾고 해봤지만 치료가 될, 되질 않아서 내원을 한 것입니다. 그런데, 아, 가미 복령 보심탕이라는 이러한 약을 쓰고, 어, 칠정에 의한 심한을 치료하는 한약을 투여 후에 환자가 매우 만족스러워하면서 생리통까지 없어지고 겨드랑이 땀도 줄어들었던 그러한 사례가 있어서 소개를 하는 것입니다.
네, 어떤 원리로 치료가 되는 건지 궁금하기도 하고요. 우선 이 환자가 어떤 불편한 증상이 있었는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네, 다양한 증상들이 동시에 나타났었는데요. 우선 생리통이 굉장히 심했습니다. 아, 생리 일제 아랫배가 아프고 생리가 늦어지고 불규칙하고 빨랐다 느렸다 하기도 하고 십 일간 지속된 적도 있다고 했습니다. 하여튼 생리에 대해서 굉장히 통증도 심하고 불규칙한 것이 불편하다고 했습니다. 전신의 부종이 심하고, 아, 아토피도 심해서 여러 가지, 에, 그 땀띠라든지 등이 뻘개지고 가슴 등 팔에 뾰루지 같은 것도 잘 난다고 했습니다. 냉 같은 분비물도 꽤 많고 겨드랑이 땀도 많으면서 찬바람 쐬면 금방 차지고, 아, 발땀도 많다고 했습니다. 혀가 갈라져 있고 입술이 마르고 유두 근처에 털도 이상하게 생긴다고 했습니다.
생긴 대로 병이 온다는 차원에서 이 환자의 생김새는 어땠나요?
얼굴이 붉으면서 눈썹이 진하고 갸름하고 예민하게 생긴 그런 체질입니다. 맥은 칠십 맥, 칠십이 맥으로 소장에 떨어졌는데 심소장과 연관돼서 병이 올 수 있다는 것을 암시해주는 그런 맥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칠정에 손상되어서 심한이 나타나는 것이고, 한의서에 의하면 어디서 땀이 나는 것, 여기서 땀이 나는 것은 진액이 새는 현상으로 이것을 우선적으로 치료해 줘야 된다는 원칙에 따라서 심한을 치료하기 위해서 복령 보심탕이라는 한약을 투여한 것입니다.
네, 한약을 투여한 결과도 궁금합니다.
네, 이 약은 심한을 치료하고 칠정을 안정시키는 그런 약이 되겠는데, 사실 생리통과 관련이 없는 약입니다만 이 약을 쓴 후에 여러 가지 좋은 점이 많았는데 그 중에서 이분이 생리통이 사라졌다는 거예요. 그 다음 달에 생리를 했는데 언제 했는지 모르게 생리를 했다는 겁니다. 컨디션도 많이 좋아졌고 특히 겨드랑이에 땀이 심했는데 이게 많이 줄어들었고 눈충혈도 줄어들었으며 이상하게 가슴에 털이 났었는데 이것도 하나하나 없어지는 그런 느낌이고 다리 붓는 현상도 없어졌다고 매우 고마워한 적이 있습니다.
네, 상당히 좋은 결과네요. 다행입니다. 더 해주실 말씀이 있으십니까?
네, 환자가 상당히 만족스러워했으면서 계속 치료하면 더 좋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환자의 사례에서 보았듯이 겨드랑이 땀은 칠정, 즉 스트레스에 의한 것으로 이것을 치료해주면 전신 건강이 좋아지면서 다른 불편함도 치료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여성의 경우에는 생리통 때문에도 굉장히 고통을 많이 받았는데 아, 겨드랑이 땀이 없어지면서 생리통도 좋아졌던 아, 그러한 좋은 사례가 되겠습니다.
네, 스트레스는 만병의 근원이라는 말, 오늘 치료 사례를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해 봤는데요. 조성태 박사의 생긴 대로 건강톡톡에서 몸과 마음의 건강을 찾아가는 방법 알아가시기 바랍니다.